다음 작품은 완벽한 소설을 3D로 번역한 영화라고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사실 소설을 영화로 만든다는 게 저는 어쩌면 3D로 번역하는 과정, 작업이라는 생각 들어요. 왜냐하면 평면에 있는 이야기를 입체적인 공간으로 만드는 거기 때문에 3D로 만드는 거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굉장히 멋진 얘기네요.
네.
작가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3D로 번역한 영화를 소개할 때 완득이하고 상관이 있습니다. 완득이의 호가 뭔지 아십니까?
얀마.
얀마 도완득이잖아요.
네. 네.
이 작가가 바로 얀 마텔입니다. <laughs>
얀마. 라는 말이 절로 나오네요. <laughs>
얀 마텔의 소설 파이 이야기를 영화로 만든 라이프 오브 파이가 오늘의 다섯 번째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흠잡을 데도 없고 너무 완벽해요. 일단 이 영화에 대해서 제가 가장 먼저 꼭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원래 이 파이 이야기라는 소설이 있었고 그거를 영화화한 게 라이프 오브 파이라고 개봉한 이 영화입니다. 파이 이야기 역시 이제 이미 베스트셀러였어요.
네.
부커상도 받은 작품이고 전 세계적으로 이미 많이 읽힌 작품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제가 들었던 이야기 중에 뭐가 있었냐면, 야, 파이 이야기는 너무 재밌다. 근데 이 영화는 영화를 못 만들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남자아이 혼자서 망망대해에 227일 동안 있는 이야기인 거예요. 난파에서 표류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등장인물도 없어요. 여기는 플래시백도 없습니다. 애초에 맨 처음의 장면을 제외하고는 과거를 회상하는 장면 자체가 안 나와요. 그럼 과연 다른 등장인물도 없이 이 남자아이 혼자서, 거기에 리처드 파커라는 호랑이 한 마리 있는데, 그렇죠.
호랑이가 있죠. CG가 들어가야 돼. 당연히.
예. 근데 과연 이것을 가지고 이야기를 만들 수 있겠는가라는 게 굉장히 분명한 한계처럼 보였던 거예요. 그런데 이 라이프 오브 파이라는 영화를 보시면 그런 말을 한 게 얼마나 어리석었나라는 걸 너무 잘 알 수 있죠.
네. 소설을 영화로 만들었을 때 가장 완벽한 사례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파이 이야기를 늘 거론을 하는데, 소설 자체가 워낙 완벽하게 재밌는데 완전 다른 방식으로 영화가 완벽해요.
네. 그렇죠.
이야기 하나 이야기를 공유하고 있는 두 개의 세계가 이렇게 둘 다 완벽할 수 있는가 라는 생각을 자주 하게 되는데, 거기에는 분명히 이안 감독의 힘이 있지 않을까.
그렇죠.
네.
또 한 가지는 3D 영화 중에도 이 라이프 오브 파이라는 영화는 굉장히 특별한 매력이 있습니다. 일단 이 영화가 당시에 개봉을 했을 때 아이맥스 3D로 오랫동안 상영이 안 됐었어요.
네.
왜냐면 그때 굉장히 좀 쟁쟁한 영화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지만 그게 아이맥스 3D로 봤을 때 효과가 극대화되는 영화입니다.
네.
화면이 넓어지면서 깊어지는 느낌을 동시에 보여준 영화였다는 거죠.
네.
특히나 이 바다에 표류하고 있는 주인공의 이야기라는 점에서 이 넓어지고 깊어지는 효과가 동시에 있다는 게 굉장히 이 이야기 자체와 잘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네. 전 이 영화는 꼭 반드시 3D로 봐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데요. 두 가지 장면 때문에 그런데, 첫 번째는 배가 난파되었을 때 파이가 심해로 떨어지는 장면이 있습니다. 저 멀리 배가 보이는데 그 장면을 3D로 보고 있으면 정말 내가 깊은 바다로 빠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면은 표류하고 있는 장면에서 고래가 위로 솟아오르는 장면이 있잖아요.
네.
그 장면을 보고 있으면 아, 정말 아름답다.
그렇죠.
이걸 정말 3D로 보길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물론 이걸 지금 하는 시점에서는 없기 때문에 너무 약 올리는 것 같아요.
영화관이 없으니까요. 네.
죄송하긴 한데, 네, 꼭 한번 3D로 재개봉을 하면 꼭 보시길 바라고, 그냥 봐도 재밌긴 하죠.
약 올리는 거 맞네요. 네. 네. 이 작품 역시 반전이 있습니다. 반전이 있다라고 얘기하면 또 미스터리 스릴러를 떠올리시는 분들도 많을 테고, 그럼 누가 죽나?
파이가 범인인가?
<laughs> 그렇죠.
뭐 이런. <laughs> 네.
이런 생각을 하실 텐데 그게 아닙니다. 그렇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반전이 있어요. 일단 그것 자체가 굉장히 신기한 점이 있고.
제가 생각하는 역대 영화 역사상 반전 10위 안에 드는 반전입니다. 반전이 있다는 것은 지금까지 영화를 봐왔던 자신의 시간을 한번 뒤집어보게 만든다는 측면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영화는 영화를 다 보고 그 반전이 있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영화를 보고 싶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또 한 가지는 이제 제가 생각하는 잘 만든 반전의 요소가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 첫 번째는 이야기랑 어울려야 된다는 거예요.
네, 반전이.
반전이 필요해야 돼요. 예. 그냥 기술적으로 놀래켜주는 효과로만 존재하는 반전은 사실은 영화 끝나면 잊어버리기가 쉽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는 그 반전 자체가 이야기 전체를 말하고 있는 경우고, 특히나 그 반전이 굉장히 서정적인 효과가 있죠.
그렇죠.
반전의 내용 중에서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뭐라고 말할 수 없는 너무나 큰 슬픔이 있는 거예요.
저는 파이 이야기 반전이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한마디로 정리가 안 되는 반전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를 들면 브루스 윌리스가 땡땡땡땡이다. 사실은 얘기를 하는 순간 반전을 유포하게 되잖아요. 근데 라이프 오브 파이는 반전을 얘기하라고 그래도 쉽게 말을 할 수 없.
말할 수가 없어요.
반전을 얘기하려면 30줄 정도가 있어야 돼요. 반전을 얘기하는.
그렇죠.
그만큼 복잡한 반전이기 때문에 더 훌륭한 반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은 이미 책이나 영화가 재미있고 그거를 다 봤으면 굳이 다르게 각색되거나 원작을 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영화든 책이든 정말 잘 만들면 이 이야기를 또 한 번 다른 방식으로 즐기고 싶다라는 충동을 갖게 만드는 것 같고, 그런 면에서 이 파이 이야기랑 라이프 오브 파이 같은 경우는 두 작품 다 저는 이제 책도 몇 번을 봤고 영화도 몇 번을 본 케이스인데 둘 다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작품들이에요.
네. 네, 오늘 저하고 같이 얘기를 해보셨는데 어떠셨습니까?
제가 김중혁 작가님이 이렇게 안경 쓰신 모습이 익숙하지가 않거든요.
네, 지적으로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네, 지적으로는 보이네요.
네.
네. <laughs> 굉장히 낯선 느낌이었지만 사실 오늘 이렇게 영화화된 소설 이야기를 하는 게 낯설 느낌이었거든요.
<laughs> 네.
근데 오늘 작가님께서 많이 도와주셔서 저도 덕분에 편하게 이야기하고 갑니다.
정말 그냥 제가 입에 발린 소리를 한 게 아니라 영화 이야기, 책 이야기를 가장 완벽하게 매칭시킬 수 있는 사람은 이다혜 작가님밖에 없다고 저는 감히, 그쵸?
제 생각에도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인정하시네요. 그 다음에도 그럼 분명히 나오실 것 같고요.
네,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지만. <laughs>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또, 이다혜 기자님도 다음 주에 나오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